네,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해 육군이 뜻깊은 공연을 진행 중인데요.
네, 창작 뮤지컬 신흥무관학교는 나라사랑 정신을 담아 이름 없는 청년들이 든든한 독립군이 되는 과정을 흥미롭게 그린 작품입니다. 김이나 대위가 직접 배우들을 만나봤습니다.
육군에서 제작한 뮤지컬 신흥무관학교는 항일 독립운동의 선봉에 섰던 신흥무관학교를 배경으로 격변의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치열한 삶을 담았습니다. 군 복무 중인 연예인들이 대거 캐스팅돼 화제가 됐었죠. 주인공들과의 인터뷰 시작합니다.
네, 뮤지컬 신흥무관학교 배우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김한우 병장, 이제 전역이 얼마 안 남으셨는데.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 신흥무관학교 쭉 한 1년 가까이 해오셨어요.
예, 처음 시작할 땐 이렇게 길지 몰랐는데 지금 이렇게 길게 <laughs> 하고 있네요.
네, 이 뮤지컬 신흥무관학교 어떤 뮤지컬이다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예, 저희 뮤지컬 신흥무관학교는 사실 저조차도 처음에는 신흥무관학교가 무엇인지 잘은 몰랐어요. 근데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 우리 이제 독립군, 이제 독립 투사분들의 어떤 뿌리가 된 옛날 만주에 있었던 어떤 그런 무관학교였죠. 근데 그 신흥무관학교라는 그 타이틀이 무거울 수 있는데 그 안에서 있는 평범한 친구들의 성장기를 그린 작품이에요. 그런 평범한 아이들도 우리 나라의 어떤 독립을 위해서 많이 힘쓰고 그들만의 어떤 삶을 그 독립에 바치는 어떤 그런 내용의 신흥무관학교라는 뮤지컬입니다.
네, 사실 뮤지컬 신흥무관학교 보면서 저도 이렇게 가슴이 찌릿찌릿한 장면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이진기 일병한테 먼저 여쭤보고 싶은데 이 가장 인상 깊은 대사나 장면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세 명이 꾸려가는 장면인데 나팔 그리고 팔도 동규가 같이 따로 각기 모여서 이제 친구가 되어가고 그 안에서 우정을 처음 과시하고 이제 끈끈한 우정으로 발전해 나가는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꼭 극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고은성 일병께도 한번 여쭤볼게요. 뭐 군에 입대하셔서 하신 거라 좀 남다를 것 같거든요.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이 장면만큼은 빼놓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장면이 있다면요.
모든 장면이 중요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이회영 선생님과 이은숙 선생님의 그 작별을 하면서 부르는 그 어쩌라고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장면이 개인적으로 좀 이 작품에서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색다른 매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노래가 너무 좋고 헤어지는 상황에서 사실 되게 멜로디가 이렇게 슬프게 나올 수도 있는 어떤 그 편견 아닌 편견 같은 생각들이 좀 존재했었는데, 노래가 사실 너무 멜로디만 그냥 들었을 때는 이렇게 작별하는 노래인지 모를 수도 있을 정도로 사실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멜로디로 돼 있고 또 노래 가사들도 그렇고 이 장면은 정말 좋은 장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매회 공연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깊이와 울림이 있는 공연이다 보니까 이 인터넷 관람평이 9.5가 넘더라고요. 이런 뮤지컬을 저도 뭐 많이 본 적이 없었는데 이 인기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일단 육군 창작 뮤지컬인 만큼 또 실제를 다룬 역사적인 내용과 깊이 있는 넘버들, 그러니까 노래도 너무너무 많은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또 많은 관객분들이 또 우스갯소리로 또 군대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초호화 캐스팅이라고들 많이 말씀해 주셔서 <laughs> 네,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저희도 무대에서 열정을 다해서 연기와 노래를 하고 있는데 그런 진정성이 많은 관객분들한테 잘 전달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평점이 또 부끄럽지만 그렇게 좋게 평가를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많은 비결이 있겠지만 그 김하늘 병장님의 명품 연기가 아주 큰 비결이지 않나. 확실히 또 병장답게 몸을 사리지 않고 무대에서 항상 그 열연을 하고 땀을 이렇게 흘리고 그런 모습을 보면 아, 이거는 평점이 9.5도 좀 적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게 서로 끈끈해 보이셔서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공연들이 또 지방까지 이제 투어가 진행이 되잖아요. 이 지방 투어 앞두고 요 시청자들이나 팬들한테 한마디씩 좀 전해주실까요?
뮤지컬 신흥무관학교에서 팔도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서울에서 못 보시는 관객분들 찾아뵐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한 몸 신흥무관학교에 불태우겠습니다.
이 신흥무관학교가 육군의 뿌리죠. 이렇게 의미 있는 작품에 함께 하게 돼서 현역 육군 또 장병으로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는 만큼 저희도 건강하게 멋지게 공연 마칠 테니까 여러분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충성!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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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흥학교로. 신흥무관학교 화이팅!